그러면 이제 성대모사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성대모사에 자, 일단 동물, 시골에 있는 동물들이 인사를 예, 27기 선배님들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강아지가 축하한다고 합니다. 예.
박수 주시죠.
예. 네. 갑자기 고양이도 인사를 하고 염소도 축하한다고 인사를 하고 송아지도 축하한다고 인사를 하고 있습니다. 자, 갑자기 아유, 갑자기 헌혈을 하게 됐네요. 헌혈. 모기가 날아갔는데 네, 모기가 죽었습니다. 네, 박수 한번! 네. 네. 자, 다음은 자, 교통수단 버전으로 가겠습니다. 자, 배가 뜹니다. 자, 오토바이도 갑니다. 자동차도 갑니다. 지하철도 옵니다. 출입문 열렸습니다. 출입문 닫겠습니다. 네, 지하철 가고 바로 비행기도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환영하는 27기 선배님을 위한 비행기가 출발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비트박스 한번 해볼게요. 네, 드럼들 아시죠? 드럼. 네, 킥이 있습니다. Hi-hat, snare. 이걸 합치면 네 박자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성대모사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바로 예, 이제 쌍절곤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이크 주세요, 마이크 주세요. 예.
자, 음악 틀어주셔야지. 이거 연결해 주고 가야 돼. 예. 음악을 또 준비하셨다는데 음악과 함께 들어가도록 할게요. 박수 한번 쳐주세요. 박수. 박수 한번 주세요. 우리 43기 김경용 씨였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예.